왜 다른 사람들이 빨리 부자가 되면 많은 투자자들이 불안해할까요? 단순히 기회를 놓칠까봐 두려워서일까요? 아니면 더 깊은 이유가 있을까요? 투자에서 질투가 가진 비밀스러운 힘에 대해 파헤쳐 봅시다. 사실 질투는 투자에서 탐욕보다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큰 수익을 내는 것을 보면 우리는 FOMO, 즉 놓칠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갑자기 뒤처진 것 같은 기분이 들고 현명하지 못한 선택임에도 불구하고 유행하는 주식에 서둘러 뛰어들게 되죠. 심지어 아이작 뉴턴도 이런 감정에 휩쓸렸습니다. 그는 질투심 때문에 거품 시장에 다시 뛰어들었다가 거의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질투는 우리를 비교하게 만들고 우리의 선택을 의심하게 하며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가진 것을 원한다는 이유만으로 좋은 투자를 팔아버리게 만듭니다. 하지만 최고의 투자자들은 어떨까요? 그들은 이러한 감정을 인지하고 자신들의 전략을 고수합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질투심이 고개를 들 때 잠시 멈춰 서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당신은 당신의 미래를 위해 투자하고 있나요? 아니면 단지 다른 사람의 성공을 쫓고 있나요?